혹시 최상의 gaming 경험을 위해 마우스 패드를 찾고 계신가요? 커세어 마우스패드 MM300 PRO SPILL Extended는 탁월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넉넉한 크기와 뛰어난 표면 마감으로 정밀한 컨트롤과 빠른 움직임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Artlist.io.
미끄럼 방지 밑면이 안정적인 사용을 보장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형이나 마모 걱정이 없습니다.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음료가 흘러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gaming이나 작업 중 발생하는 예상치 못한 사고에도 완벽한 보호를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커세어의 기술력과 세심한 디자인이 만나 최고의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는 이 마우스 패드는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